오늘의 서프라이즈 P. 첫 번째, 바퀴인가요? 크기가 사람의 두 배는 되는 것 같은데 대체 어디에 쓰는 바퀴죠?
No, this is no ordinary wheel. This is our secret weapon.
이것의 정체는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연합군이 개발한 특수 병기 판젠드럼입니다. 전쟁을 끝내기 위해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계획한 연합군. 문제는 독일군이 노르망디 해변에 쳐놓은 대서양 방벽이었습니다. 무려 삼천팔백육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해변 곳곳에 설치된 이 방벽은 높이 삼 미터, 두께 이 미터의 콘크리트로 지어져 있었죠. 심지어 방벽에는 대형 대포가 장착돼 있어 연합군의 상륙에 가장 큰 장애물이었던 것입니다.
We must destroy that bloody wall!
고민하던 연합군 사령부는 일 톤 이상의 폭약을 탑재한 드럼통 양옆에 바퀴를 달아 상륙정에서 발사가 가능하고 바퀴에 고체 연료 로켓을 설치해 시속 구십칠 킬로미터의 속도로 자가 추진까지 가능한 신무기 판젠드럼을 만들어냈습니다. 그렇게 천구백사십삼 년 구월 칠일 수많은 사람들이 휴가를 즐기는 해안가에서 판젠드럼의 최초 테스트가 진행되는데요. 로켓에서 추진된 회전력으로 힘차게 출발하는 판젠드럼. 하지만 얼마 가지 못해 오른쪽 바퀴에 로켓이 떨어져 나간 판젠드럼은 균형을 잃고 폭발. 테스트는 실패합니다. 그 후 부실한 바퀴를 보완하고 추진 로켓을 늘려 몇 번의 테스트를 더 진행하지만 폭발하고 또 폭발하고 또 또 폭발. 그렇게 여러 번의 실패를 반복하며 보완에 보완을 거듭한 판젠드럼. 드디어 판젠드럼 완결판의 테스트가 진행되는데요. 그 결과는? 어허, 이런. 로켓이 또 떨어져 나갔군요. 놀란 해군 관계자들이 긴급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진 후 다시 바다로 굴러가 자폭. 결국 수십만 파운드가 들어간 판젠드럼 프로젝트는 중단되고 맙니다. 얼마 후 연합군은 판젠드럼 없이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실행하는데요. 이 과정에서 전사, 부상, 포로 등 총 십이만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다고 합니다. 만약 판젠드럼이 성공했다면 과연 사상자를 줄일 수 있었을까요?